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하시고 문화상품권 받아가세요. 이번 당첨자는 바로 이분입니다. 장로와 작비입니다. 호! 오늘은 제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재넌 새끼를 고문 먹방을 해보려고 합니다. 아 정말 오래전부터 저는 고문을 당했고 항상 늘 고문 먹방을 당했습니다.
아니, 누가 보면 나가 쓰레기처럼 들리겠네.
저는 쓰레기 맞고요. 어, 테이프 먹는다. 오, 테이프 먹방?
이 정도는 풀 수 있으면서.
조용해. 네, 그래서 오늘 한번 이제 재넌이를 고문 먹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음식은 통족발이고요. 오,
똑같다.
네, 오늘 그러면 이 통족발 무려 사만 원짜리고요.
사만 원이야 이거?
어,
돈은 쓸데없이 낭비했네.
이쪽 지갑에서 꺼낸 거예요.
야, 이 씨발!
오늘 한번 그러면 맛있게 한번 고문 먹방 시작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먼저 드실래요?
아, 님이 입 때문에 먹어.
줄 거 안 줄 거야? <laughs> 장에 찍어서.
엄마 나 먹을 거야? 엄마 돌아온다며.
음,
엄마 엄마 사료 먹으러 갔는데.
뒤진다.
네.
음, 별로야.
맛있습니까? 아니, 맛평, 맛평가를 하세요.
와,
그 쳐드시지 마.
진짜 촉촉해 봐봐.
나한테 보여주지 말고 시청자들.
와, 살 진짜 촉촉해요. 뽀얗고.
아, 이거 진짜 크다.
와, 개쩐데?
형 다리 자른 거 아니야? 그러고 보니까 형 거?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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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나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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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어, 진정해, 진정. 아.
생마늘 쌈장에서.
어, 나 이거 봤어. 그 있잖아, 그, 그 곰이랑 이제 호랑이가 이제 쑥이랑 마늘만 먹고 이제 사람 새끼가 되는데 이제 돼지 새끼도 이제 사람이 되나 보네.
음.
아, 알았어, 미안해, 미안해.
아, 이거 야, 마늘쌈 진짜 개 맛있겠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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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 말 못해. 나,
먹어야지. 왜 안 먹어?
나 사람 안 할래, 사람 안 할래. 아, 나 짐승 새끼야, 나 짐승.
아, 사람 안 할 거야? 짐승도 못한 새끼. 하, 이 먹어도 먹어도 줄지가 않다. 이게 이게, 이게 행복이거든.
돼지 새끼인가 아니야.
아, 그래도 잠깐만.
아, 예. 아니, 저 족발이 돼지잖아요. 그래도 아니 아니.
어, 야, 오.
어? 뭐야 뭐야 이거? 발 아니야?
아니요. 야, 아이바.
아씨. 아니야, 미안해.
아, 진짜 아이바.
아, 뼈잖아. 아, 뼈야. 싫어. 미안합니다. 아, 미안합니다. 아, 미안해! 얘 저 아래 있네, 살이.
어디?
저기 저거 혹 같은 거. 저게 얼마나 맛있어 보이냐.
약간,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.
저거 먹으라고. 저거 저 볼록 튀어나와 있는 거.
이거?
아, 그 아래에 있는 거.
이거?
그래, 그거 먹어. 얼마나 맛있어 보여.
뭐라고요?
맛있어 보이네요. 드세요 계속.
그래. 맛있어 진짜. 여러분, 여기 가운데 보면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게 있어요. 마치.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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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네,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족발, 통족발 다 먹었는데요.
와, 좀 아니 깔끔하게 골라 먹은 거 봐.
닭다리보다 커.
와, 얼마나 빨아제낀 거야.
이렇게 해서 드디어 오늘 재넌이를 고문 먹방을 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생각보다 잘 참으시네요.
저는 그 형님 새끼, 아, 예. 형님 먹는 것만 봐도 저는 기분이 좋네요. 나중에 영상으로 확인하세요. 님이 얼마나 잘 먹는지. 먹는 것만 봐도 저 먹방 먹는 것 같았어요. 동종 먹방.
작비 채널 구독, 작비 채널 구독, 구독과 좋아요, 작비 채널 구독, 작비 채널 구독.